상대를 꼼짝 못하게 만드는 말 한마디. 첫 번째, 아시다시피 상대에게 나의 주장을 펼치기 전 다들 아시다시피 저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이런 말을 반드시 먼저 한다. 상황에 따라 잘 응용하면 효과는 배가 된다. 이거야 굳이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더 잘 아시니까. 이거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요? 설명하면 입만 아프죠. 전문가시니까 잘 좀 부탁드려요처럼 당신은 이것에 대해 모르는 것 하나 없이 너무나 잘한다라는 말로 먼저 치켜세워 칭찬해주고 당신이 바로 내가 찾던 전문가가 맞다라고 선언까지 해준다면 상대는 반론을 스스로 포기하면서도 절대 기분 나빠하지 않는다. 오히려 자칭 전문가가 되어 당신에게 도움을 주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이다. 특히 여러 사람이 같이 듣는 경우 다들 아는 거라는데 나만 모르는 건가? 괜히 말했다가 창피만 당하는 거 아닌가 싶어 결국 입을 닫고 오히려 고개까지 끄덕이며 진짜로 당신에게 수긍해버린다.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간다라는 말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일지라도 안다는데, 그것도 모두 다 안다는데, 이것이 기본 상식이라는데 혼자서 생뚱맞게 전 모르는데요 하며 자신을 깎아내릴 수 있는 용기 있는 사람은 그리 많지가 않다. 그러니 상대를 혼내거나 질책할 때도 알지도 못하는 놈이 할 줄도 모르면서 네가 뭘 안다고 설쳐와 같이 오히려 반감이 생겨 역효과만 나는 부정적인 말로만 하지 말고 마음에 안 들더라도 더 잘 알면서 왜 그래? 충분히 잘 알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당연히 효과가 좋다. 이것이 바로 긍정의 힘이다. 앞으로 누군가와 논쟁이 붙었다면 타이밍 좋게 이 말 한마디만 먼저 하자. 더 잘 아시잖아요. 아시다시피 저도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